3-1 개념 완성 페이지 96 23 인수분해를 이용한 2차 방정식의 풀이 개념 1 한번 볼게요. 어떤 두 수를 곱했는데 그게 0입니다. 그럼 우리가 알다시피 곱해서 0이 나온다면 얘 또는 얘 둘 중에 하나가 0이었겠지 라고 생각을 해주는 겁니다. 둘 다 0이어도 되지만 둘 중에 하나만 0이어도 되는 거니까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예제 1번을 한번 본다면요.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너무 예쁘게. 그러면 x가 전체식이 0이 되려면 x가 2거나 또는 x가 4면 되겠죠. 그래서 요 x가 2 또는 x가 4라고 하는 것이 이 2차 방정식의 해입니다. 2차 방정식 풀기, 2차 방정식 해 또는 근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예제 한번 볼까요? X 곱하기 3x 플러스 1. 자, 이렇게 두 수의 곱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인수분해 잘 된 거고요. 얘가 0이 되려면 x가 그냥 0이어도 되겠죠. 또는 x가 몇이면 됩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이라면 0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x가 0 또는 마이너스 3분의 1에 해당하는 요 숫자를 인수분해를 한 것, 그리고 이것의 2차 방정식의 해, 근이라고 표현을 해줍니다. 자, 두 번째 개념 봅시다. 인수분해를 이용한 2차식의 풀이 어떻게 하는가? 자, 일단 한쪽에는요, x에 대한 2차식을 몰아 넣으시고요. 한쪽에는 는 0의 꼴로 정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좌변, 즉 x에 대한 2차식으로 표현된 그 좌변을 인수분해 해주세요. 곱하기의 꼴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만들으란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개념 1에서 배웠던 것처럼 두 개 곱해서 0이라면 첫 번째 네모 요 괄호가 0이거나 또는 두 번째 네모가 괄호가 0이다 라는 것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떤 숫자 또는 어떤 숫자 이렇게 해를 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예제 2번 풀고 갈게요. 는 0의 꼴로 정리는 되어 있죠. 그럼 인수분해를 할게요. 자, 3, 1은 3이겠죠. 여기는 x 곱하기 x겠죠. 근데 더해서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니까 큰 수에다 마이너스를 붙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x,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1x, 더하면 마이너스 2x 나오네요. 딱 나오죠. 그런데 쓸 때는 어떻게 쓴다? 쓸 때는 요렇게 쓴다. 그래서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은 0 요렇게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괄호가 0을 나타내는 값 x가 3이면 되겠죠. 또는 두 번째 괄호가 0이 되는 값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 요게 해입니다. 자, 두 번째 것도 인수분해 한번 해볼까요?
얘는 4x 곱하기 4x. 그 다음에 얘는 2y 곱하기 2y. 그죠? 그런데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우리는 되네요. 굳이 이렇게 하지 않을게요. 자, 굳이 이렇게 하지 않고 한번 계산해 봅시다. 어떻게 계산이 가능하냐면요. 얘는 무엇의 제곱인가? 아, 4x 전체의 제곱이구나. 그 다음에 빼기 얘는 무엇의 제곱인가? 아, 2y 전체의 제곱이구나. 는 0이네. 그러면 앞의 제곱 빼기 뒤의 제곱이네. 어떻게 만들 수 있습니까? 앞 플러스 뒤, 앞 마이너스 뒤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앞 플러스 뒤, 앞 마이너스 뒤. 그죠? 얘 인수분해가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는 y가 등장했네요. Y가 등장하면 x에 대한 해는 풀 수 없겠어요. 얘는 인수분해까지밖에 못하겠네요. 그러면 얘를 좀 문제를 좀 조정해 봅시다. Y제곱이 아니고 여기가 그냥 4였다면, 여기 y가 없었다면, 여기 y가 없고 여기가 y가 없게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답이 뭡니까? X가 이렇게 되겠어요. X가 마이너스 4분의 2거나 또는 x가 플러스 4분의 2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얘도 뭔가 불편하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계산할 수 있겠느냐? 요거를 요렇게 바꿀게요. 자, 어떻게 바꾸느냐? 4로 묶습니다. 4로 묶으면 앞에는 4x제곱만 남고요. 뒤에는 1만 남네요. 그 다음에 얘 4 있는 건 무시해줘도 괜찮죠. 얘는 양변을 4로 나누면 4가 없어질 거니까요. 그 다음에 얘를 인수분해 할게요. 얘의 제곱 빼기 얘의 제곱이죠. 그럼 어떻게 돼요? 앞 플러스 뒤, 앞 마이너스 뒤 이렇게 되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또는 x가 2분의 1. 요거 약분한 것과 똑같은 답이지만 좀 더 심플하게 계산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묶어서 계산할 수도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개념 체크를 한번 갑시다. 자, 전부 다 더 인수분해가 되어 있으니까 답은 쉽게 구할 수 있을 거고요. 4번을 한번 보면 요런 경우에 얘를 0으로 만드는 값은 x는 이렇게 쓰시고 얘가 양수면 얘 다 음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3분의 5 이렇게 여기다 3분의 5를 넣는다면 3끼리 약분되고 마 5 플 5 해서 0이 만들어지겠죠. 그 다음에 이쪽 여기가 음수라면 x가 양수가 나오겠죠. 뭐면 됩니까? 2분의 1 이렇게 되겠습니다. 또는 예, 그죠? 실제로 넣어보시고 0이 되는 숫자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이렇게 풀어도 돼요. 선생님 저는 그냥 찾는 방법이 좀 복잡한데요. 잘 모르겠는데요 하면 얘를 0으로 만드세요.
그러면 이쪽에 3x 있고요. 이쪽에 마이너스 5 있습니다. 양변을 3으로 나눠줄게요. 그러면 x는 마이너스 3분의 5 이렇게 찾으셔도 됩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찾다가 나중에 보면 딱 찾을 수 있게끔 연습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은 어떻게 푸냐면요. 공통인 해를 구하래요. 첫 번째 인수분해 되어 있으니까 해가 0이다, 2다. 그지? 0이다, 2다. 두 번째는요. 마이너스 1이다 또는 2다. 그죠? 겹치는 게 뭐가 있습니까? 그 겹치는 해를 공통인 해이다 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 중에서 해를 다 찾아놓고 겹치는 거, 그 겹치는 거 하나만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3번 인수분해를 하고, 인수분해를 일단 해야 하고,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는 x가 어떤 숫자를 넣어서 0을 만들어지는지 풀으라는 얘기죠. 자, 그럼 인수분해 갑시다. 자, 얘는 2x 곱하기 2x 곱하기 1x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쪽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5라는 제법 큰 수가 나와야 되니까 3, 1은 3을 곱할 때 대각선으로 곱할 거잖아요. 어차피 여기다 3 쓰고 여기다가 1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여야 되니까 답이 마이너스죠? 아, 요쪽에 마이너스를 붙이는 게 유리하겠다. 이렇게 결정을 짓고 곱하면 1x, 곱하면 마이너스 6x, 더하면 마이너스 5x 딱 나오죠? 그래서 아무거나 해볼 때도 좀 가능성 있는 애를 위주로 해보십시오. 인수분해 할 때 가능성 있는 애를. 자, 그러면 얘는 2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은 0이 되겠죠? 그러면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또는 x가 3이면 되겠죠? 이렇게 계산이 될 겁니다. 자, 4번 문제들 한번 봅시다. 4번 문제들을 잘 보면요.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듯 인수분해가 안 된 애가 있어요. 4번에 1번하고 2번은 인수분해가 아예 안 돼 있으니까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3번이나 4번 같은 경우에는요. 곱하기가 있어서 인수분해가 된 듯 하지만 는 0이면 인수분해가 된 건데 는 0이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계산을 해주셔야 됩니다. 분배 x제곱 분배 플러스 2x 분배 마이너스 2x 그리고 분배 마이너스 4 그리고 3x 넘어오면 마이너스 3x는 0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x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2 사라지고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를 가지고 인수분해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하지 않아도 눈치를 알 수 있어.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뭐야? 앞 마이너스 뒤, 앞 플러스 뒤. 얘는 뭐예요? 앞에 제곱 빼기 뒤에 제곱. 이렇게 한 번 그냥 계산돼도 되죠? 그래서 전개하면 얘가 없어지는 거예요. 얘랑 얘만 남는 거죠. 자, 요거를 너네끼리 스스로 인수분해를 해서 답을 찾는 것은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97페이지까지 꼼꼼하게 계산해 주십시오.